안녕하세요, 제임스 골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아마 방송을, 저희 방송 말고 이제 티비 방송을 통해서 편심, 뭐 스파인 이런 내용들, 이게 퓨어링 작업이라고 하는 거에 관련된 내용들 방송을 보시고 많이들 문의도 하셨고 매장에 방문도 하셨는데, 요 내용을 조금 인지를 잘못하고 계신 분도 있고 이해를 잘못하신 부분들도 계셔서 조금 풀어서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이 퓨어링이라고 하는 작업은 이 샤프트하고 헤드가 결합이 된 상태에서 원심력에 의해서 샤프트와 헤드의 중심점이 치우치지 않게끔 정중앙에 맞춰주는 작업을 보통 이 퓨어링 작업이라고 하는데, 이 퓨어링 같은 경우는 기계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기계가 만들어주는 오차 범위가 가장 적은 수치 범위 안에서 맞춰지는 작업을 할 때 사용하는, 어, 이 퓨어링 기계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꽤 유명한 클럽 중에 피엑스땡이라든지 쿨클럽땡 같은 이제 피팅샵에서 사용하고 있는 장비 중에 하나인데, 이 장비들 같은 경우는 아주 디테일한 이제 피팅에 필요한 장비이기도 하고, 뭐 투어 지급이 되는 프로들이나 뭐 아주 아주 미세한 편차나 오차에 대해서도 아주 예민하신 분들한테는 뭐 해볼 수 있는 권장사항이 될 수 있기는 하지만, 이게 꼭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라는 점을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이 퓨어링 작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헤드가 샤프트의 정중앙에 결합이 된 상태에서 왼쪽이나 오른쪽 위아래로의 치우침이 없이 정중앙에 결합이 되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클럽 밸런스를 만들어내는 데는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조금 다르게 이해하신 분들은 이 내 클럽이 샤프트가 지금 삐뚤어져 있으니까 이걸 펴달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계셔서 이 내용을 조금 이해를 쉽게 설명을 드리면, 앞쪽에 보이는 클럽은 어, 헤드 따로 샤프트 따로 피팅이 된 피팅 클럽입니다. 지금 보시면 프로시드 헤드에 바실리우스 샤프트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 요 샤프트가 결합되기 전의 형태를 보면 헤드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헤드가 따로 되어 있고 결합될 샤프트가 따로 있겠죠. 그러면 헤드가 갖고 있는 이 입구, 샤프트가 결합이 돼야 될 이 입구면은 동그란 원형으로 돼 있고 규격은 삼삼오 규격에 맞춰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샤프트 역시도 삼삼오 규격의 피팅용 샤프트가, 어, 결합이 될 건데, 헤드하고 샤프트를 이렇게 결합을 해보면 같은 규격의 샤프트이기 때문에 오차가 적긴 하지만 약간의 기울어짐, 완전하게 꽉 끼어지는 형태가 아니라 약간의 유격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유격 부분을 뭐 이 화면에는 잘 보이지 않겠지만 샤프트가 뒤쪽이든 앞쪽이든 위든 아래든 어느 쪽으로 치우쳐서 이 결합하는 에폭시가 어느 쪽으로 치우친 상태에서 이렇게 굳어버리게 되면 그 어, 퓨어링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원심력의 기준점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진동을 줬을 때 기울어지는 방향만큼 회전폭이 커진다는 거죠. 진동 회전수가 커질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디테일하게 잡아주는 작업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근데 간혹 이런 경우는 있어요. 이게 삼삼오 규격의 헤드를 사용을 하고 삼삼오 규격의 샤프트를 사용을 하면 약간의 오차 범위가 발생하기는 하지만 피팅하는 입장에서 피터가 이 부분에 오차 범위가 발생하는 유격 부분의 어, 넓이를 어느 정도 계산할 수 있다고 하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고정할 수 있는 형태의 작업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샤프트가 결합이 돼서 완전하게 드라이가 돼주면 오차 범위가 거의 없이 거의 근접한 형태로 작업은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아주 완벽하게 원심점을 찾아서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지금 이 퓨어링 작업을 어, 하게 되는 거죠. 어, 이 작업을 통하면 아주 완벽하게 결합이 되는 형태를 갖고는 있겠지만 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런 장비 없는 곳에서 피팅을 하거나 혹은 이 장비가 꼭 있지 않아도 피팅이라는 게 어, 이루어지지 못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정상적인 삼삼오 규격의 삼삼오 샤프트를 세팅할 때는 사실 이렇게 꼭 퓨어링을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의 원심점에 맞춰서 작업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퓨어링해서 정상적으로 완전하게 똑바로 맞추는 아주 미세한 조정을 한다고 해도 일반적인 골퍼가 느껴지는 부분은 사실 매우 미미할 수 있어요. 비용적인 부담에 비해서는 어, 상대적으로 느껴지는 체감은 아주 적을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혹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지 않은데 어떤 방송을 통해서나 매체를 통해서 느껴졌던 부분 때문에 어, 멀쩡하게 지금 잘 사용하고 있는 클럽을 굳이나 이 작업을 통해서 한 번쯤 뭐 수정을 해보려고 하는 노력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있죠. 헤드 규격이 헤드 구경이 굉장히 커요. 삼오오나 삼오공 사이즈의 샤프트를 결합할 수 있는 헤드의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삼삼오 규격의 샤프트를 가져다가 결합을 하게 되면 삼삼오 헤드에 삼삼오 샤프트를 끼울 때보다는 훨씬 유격 편차가 커지겠죠. 그래서 이거는 핸드로 손으로 직접 작업하는 형태에서는 편심을 잡아서 어느 쪽으로 기울기를 주지 않고 샤프트가 완전하게 결합할 수 있는 형태로 안쪽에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삼삼오에 삼삼오로 작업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편차를 주겠죠. 이렇게 많은 편차를 주는 상황이 됐을 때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 퓨어링이나 이런 편심 작업을 통해서 기계적인 수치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데이터 값을 구현해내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가 이 방송을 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마치 어떤 분들은 이 작업이 반드시 필요한 것처럼 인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내 클럽이 지금 이 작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멀쩡하게 쓰고 있는 클럽이 문제가 있다고만 인식을 하시는 거죠. 대부분의 클럽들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인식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잠깐 간단하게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고, 이 편심이라는 것을 잡아내는 기술 자체도 기계적인 요소로 잡아낼 수도 있지만 작업자가 샤프트하고 헤드 사이에 결합되는 구간의 규격을 조금만 더 세심하게 신경을 써주면 조금 더 완벽하게 유격 없이 작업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주 디테일한 요소가 필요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면 굳이 지금 멀쩡하게 쓰고 있는 클럽을 분리해서 이 작업을 통한 작업을 재작업하지는 않으셔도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혹이라도 새로운 클럽을 제작을 하는 상황에 이 퓨어링 서비스가 가능한 곳에서 클럽을 제작을 한다고 하면, 뭐 이 서비스를 이용해서 클럽을 제작하면 조금 더 원심점에 가깝게 작업은 될 수 있지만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는다는 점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비용적인 부분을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내가 이, 내가 갖고 있는 이 클럽에 이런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이마만큼의 투자를 했을 때 나한테 오는 이 투자 가치에 대한 것만큼 나한테 주는 만족도가 이만큼 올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고려를 해본다면, 이 작업은 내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느낄 때, 혹은 정말로 내 클럽이 세팅이 규격에 문제가 있는 세팅이 되어 있거나 내 클럽이 정말로 어떤 문제점이 발생해서 이런 보정이 필요한 상황이 됐을 때 필요한 서비스라고 인식을 하면 되는 거고요. 지금 멀쩡하게 클럽을 잘 사용하고 계시다고 하면 굳이나 정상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클럽을 분리해서 재작업을 해서 큰 비용을 들여서 굳이 작업을 하지는 않으셔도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임스 골프였습니다.